오늘은 붉은 원숭이 날입니다. 이렇게 그 색이 붉은색을 암시한다면 노련하고 또 숙련된 또 완숙한 또 물이 그 오를 대로 오른 그런 절정을 구가 중인 그런 시기를 뜻합니다. 요일에서 또 오늘처럼 이렇게 금요일이 왔다면 또 이런 날은 그 사람 사이에 그 불필요한 그 소리가 날 일들, 사람 사이에 그 다툼이 될 그런 일들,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일들은 또 피하는 게 그 상책입니다. 그래서 미리 그 현명하게 그런 그 상황이 그 예견이 되었다면 이런 날은 그 지혜롭게 또 미리 그 거리두기를 한다든지 또 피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찾는 게 돈복까지 그 지켜주는 그 상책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. 뒤에서 그 느리더라도 그 꼼꼼하게 그 투자나 계약 또 상거래에 그 임하게 된다면 이런 날은 그 의외로 또 크게 그 수확을 거두어들일 수 있는, 결실을 또 두 배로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그 기회의 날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원숭이 날이지만은 우리가 그 멀리 또 높이 뛰는 게 그 장땡이 아니라 돈자루에 그 천천히 그 담더라도 그 가득 담을 수 있는, 어찌 보면 그 순발력보다는 그 끈기가 필요한 그런 그 하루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그 속도보다는 우리가 그 돈복의 양으로 또 승부를 봐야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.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 그 옷이라든지 또 귀금속 착용을 하게 될 때 그 평소보다 화려하게 그 꾸미실 필요가 있습니다. 부티가 나고 또 귀티가 나고 폼이 날수록 이런 날은 그 돈복도 비례해서 광이 나게 그 들어온다는 것입니다. 이날 그 행운의 방위가 또 남쪽 또 서쪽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 로또를 사실 분들은 그런 방위에서 또 사시게 되면 의외로 또 붉은 원숭이 날이 주는 그 행운을 크게 그 맞이할 수 있기도 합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병신일 길상 여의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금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